여러분은 시금치 좋아하시죠? 아, 예전에 어린이들이 시금치 안 먹을 때 시금치 먹으면 뽀빠이처럼 힘이 세진다고 우리가 이렇게 자꾸 아이들에게 먹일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시금치 안에는 칼슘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칼슘이 죽어있는 칼슘이냐 살아있는 칼슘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나물을 할 때는 물을 뜨겁게 데쳐서 어, 그 시금치를 데쳐 가지고 먹게 되죠. 우리가 그런 칼슘을 무기성 칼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생으로 시금치를 그냥 먹을 때는 우리는 유기성 칼슘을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시금치 나물은 생시금치를 그냥 먹는 방법입니다. 어, 우리가 무슨 염소도 아니고 어떻게 시금치를 그냥 먹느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한번 잡숴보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시금치 가리를 이용을 하면은 바로바로 먹을 수가 있어서 오래되지 않아서 좋, 좋아요. 그 다음에 먹기 전에 하기 때문에 항상 먹기 직전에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어, 이제 다 버무려졌죠? 이게 이렇게 한 접시씩 잡수셔야 돼요. 한 끼에 다. 자, 보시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랬나요? 어, 자, 이렇게 한 접시 해서 식구들대로 나눠서 잡수면.